연금 받을 때쯤 배당 포트폴리오로 변경하고자 하는데, 자, 배당이 나와도 ETF를 매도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건 인출하실 때는 포트폴리오에 대한 재조정이 필요한데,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조정하는지를 일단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범곤의 연금수업 곤쌤 김범곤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은 곤쌤 질문이 있어요 코너고요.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남겨주신 댓글들을 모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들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취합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전달해드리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도 역시나 절세계좌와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질문이 있었고요. 먼저 첫 번째 질문사항 보고 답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영상인데 궁금한 점 있어서 남겨요. 다른 분 영상을 보니, 자, 국내 커버드콜 ETF는 ISA 계좌에서 거래 시 비과세인 옵션 프리미엄이 과세로 잡히고, 그리고 총 비과세 한도 200만 원 또는 400만 원 초과하면 9.9% 세금이 붙는다라고 합니다. 자, 일반 계좌에서 거래해야 더 유리하다는 내용이 있었어요. 이게 사실인지 궁금해서요. 답변 주세요 라고 일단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일단은 국내 커버드콜 ETF의 경우는 매매 차익은 배당소득세 과세, 분배금에 대한 부분들도 배당소득세 과세, 옵션 프리미엄 이익에 대한 부분만 비과세 처리가 되는데, 이게 사실 좀 논란의 소지가 좀 있습니다. 일단은 옵션 프리미엄 이익은 비과세가 맞기는 한데 실제로 세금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ISA 계좌 내에서 완전히 과세 제외 금액으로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과세 이연된 금액으로서 이익으로 잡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실 명확한 정답을 좀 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은 있고요. 그리고 또 쭉 살펴보니까 금융회사마다 또 처리하는 방식들의 또 차이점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과세되지 않는다, 어떤 분들은 과세되고 있다, 사실 의견이 좀 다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건 일단 거래하고 계신 금융사에 연락하셔가지고 해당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 답변 질의를 하셔서 받을 수밖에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안 되면 또 이렇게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일단 명확한 것은 거래하고 있는 금융회사에 연락하셔서 답변을 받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사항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퇴직해서 IRP로 받은 퇴직금도 세액공제가 되는 건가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자, 일단 퇴직금이 IRP 계좌로 들어오면 입금 처리는 되기는 하지만 중요한 건 속성 자체가 과세 이연된 퇴직소득이기 때문에 그 세액공제 한도인 900만 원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다만 나중에 IRP 계좌에서 과세 이연된 퇴직소득이 인출되게 되면 일단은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는 퇴직소득세가 감면됩니다. 그래서 30% 또는 뭐 11년 차부터는 40% 감면되니까 일단은 뭐 세액공제는 되지는 않지만 과세 이연된 퇴직금을 운용해서 발생되는 이익에 대한 부분들은 일단은 과세 이연 효과는 계속적으로 유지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인출했었을 때 일정 부분 세금적인 측면에서 감면되는 부분들만 잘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연금보험을 증권사로 이전해서 ETF 매수해서 연금저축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연금저축보험 많이들 가입하고 계신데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연금저축으로 옮겨놓고, 다만 위험자산에 100% 투자는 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투자 성향 분석해서 우리 ETF를 매수해 주시는 게 일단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연금저축보험을 계속 유지하는 것보다는 일단 유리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연금 수령 기준 10년 납 만 55세 조건 되어서 연금 수령 신청하라고 연락이 와서 수령을 고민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수령 후 다른 투자를 해볼까도 생각 중입니다. 근데 만일 직장 다니고 근로소득이 있으면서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수령하면 연금소득세만 내나요? 혹시 건강보험료에 영향이 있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일단은 연금을 개시해서 쓸 목적이 아니고 재투자 목적이면 절대적으로 일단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연금저축 안에서 계속 운용하게 되면 과세 이연 효과 커지고요. 나중에 인출하더라도 뭐 이자, 배당소득세가 아니라 연금소득세 5.5에서 뭐 4.4, 3.3%로 낮은 세율 부과되니까 사실 절세계좌에 있는 돈들을 빼다가 일반 계좌로 옮기게 되면 그때 되려 금융소득 종합과세나 건강보험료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소비하실 목적이 아니면 재투자 목적으로는 빼지 않으시는 게 좋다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다만 실제로 인출을 한다라고 가정했었을 경우에는 연금저축에서 발생되는 연금소득에 대한 부분들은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그 다음에 건강보험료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고 나이 조건에 맞춰서 연금소득세만 과세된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DC형 운용 중이고요. 올해 12월 퇴직입니다. 23년도에 개설한 IRP로 퇴직금을 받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자, 새로 개설해서 받는 게 좋은 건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일단 DC형 운용 중에 퇴직하면 IRP 계좌로 옮겨져야 되는데 지금 23년도에 개설한 IRP 계좌가 지금 납입을 해서 살아있는 계좌인지 아니면 죽어있는 계좌인지 확인이 조금 어렵습니다. 다만 뭐 살아있는 계좌든 죽어있는 계좌든 중요한 건 DC형에서 일단 지급받을 퇴직금은 일단 새로운 계좌로 지급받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새롭게 지급받은 그 계좌에는 이제 꼬리표를 퇴직금이 입금된 연금 계좌라는 꼬리표 달아놓고 나중에 인출하실 때는 우리가 흔히 납입하는 연금저축과 IRP보다는 연금 수령 한도 면에서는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얘는 연간 1,500만 원과 신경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분리해 주셔서 수령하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정말로 궁금하고 답답한 질문입니다. 막상 읽어보니까 그렇게 고민하실 내용은 아니었어요. 보통 퇴직 시 퇴직금을 개인 IRP로 받았을 때 당장 퇴직소득세를 공제 안 하고 전부 입금이 되는데 이를 이연 퇴직금이라고 하고 퇴직금 원금이지요. 자, 여기서 수령 연차가 사람마다 퇴직연금 가입 일자 2013년 이전, 그리고 연금저축과 IRP 개설 여부에 따라서 1년 또는 6년 또는 11년이 되지요. 이때 개인 IRP에서 투자하기 전이므로 첫해 인출 시에는 퇴직금 원금에서 인출함으로 퇴직소득세만 적용되나요? 일단 질문 하나 주셨는데, 일단 퇴직금만 입금된 계좌에는 첫해 인출하면 당연히 퇴직금 부분이 먼저 빠져나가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사실 인출 순서에 의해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퇴직금 원금에서 당연히 인출이 되는 거고, 그럼 언제까지 인출되냐? 퇴직금 원금이 사라지는 그 순간까지는 퇴직금 원금에서 계속 인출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인출 순서에 따라서 안세공 그리고 원금이 우선 인출됨으로 연금소득세는 이자 운용수익, 세액공제 받은 금액이 해당되니까 아직 이자나 운용수익이 없기 때문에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일단 체크해야 될 것은 뭐 퇴직금이 입금되면요, 걔가 나중에 운용되면서 인출이 될 건데, 그러면 운용돼서 쌓인 금액은 결국에는 운용이익입니다. 그래서 퇴직금은 퇴직금만 놓고 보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퇴직금만 놓고 볼 게 아니라 그 계좌 안에 들어있는 돈의 속성을 먼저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개 계좌가 있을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일단 그 계좌 안에 들어있는 자금의 소득 원천이 뭔지를 체크하시면 사실 세금적인 부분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출 순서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먼저 빠져나가는 건 이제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않는 납입액, 걔는 그냥 비과세, 세금이 없고, 2순위 인출은 1순위 인출 금액이 없으면 2순위로 가는 거예요. 걔는 과세 이연된 퇴직소득, 얘는 퇴직소득세가 과세되고, 그 다음에 3순위와 4순위는 그냥 묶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액공제 받은 금액과 운용이익이 맨 마지막에 나가는데 걔네는 모두 다 연금소득세 과세 대상이니까 그때는 연금수령한도 또는 연 1,500만 원만 신경 써서 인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곤쌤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연금 받을 때쯤 배당 포트폴리오로 변경하고자 하는데, 자, 배당이 나와도 ETF를 매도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건 인출하실 때는 포트폴리오에 대한 재조정이 필요한데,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조정하는지를 일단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평가 금액 대비 인출률을 계산하셔야 됩니다. 뭐 여러 계좌가 있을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일단은 인출하고자 하는 그 계좌의 전체 평가 금액 대비 얼마를 뺄 것인지를 일단은 계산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연간 600만 원 뺄 건데 계좌 평가 금액이 1억 원이면요, 연간 인출률은 6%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연간 6%의 인출률을 도대체 뭐로 채워놓을 건가? 일단 첫 번째로는 내가 그냥 현금화해서 6%에 대한 자금, 즉 600만 원은 현금성에 두고 나머지 9,400만 원을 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배당 포트폴리오를 변경하게 되면 결국에 그 계좌 안에 뭐가 쌓일까요? 배당금이 쌓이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6% 인출을 해야 되는데 나의 포트폴리오 목표 분배율을 계산해 봤더니 연간 4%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400만 원 정도는 세전 금액으로 확보가 가능한 거겠죠. 자, 그러면 나머지 200만 원 부족 자금은 여러분들 예수금에 일정 부분 돈을 넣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생각할 것은 일단 배당 포트폴리오를 변경하고자 한다면 포트폴리오에 대한 재조정이 필요하고요. 인출 시 체크해야 될 것은 첫 번째, 평가 금액 대비 인출률은 몇 퍼센트인가. 자, 두 번째로는 배당금이 얼만큼 그 비중을 차지해 줄 수 있는가. 세 번째, 나머지 자금은 현금성 자산으로 두고 나머지 금액들은 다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운용하면서 일정 주기에 뭘 해야 될까요? 당연히 예수금은 계속 빠져나가니까 그 빠져나가는 예수금을 리밸런싱을 통해서 채워주시기만 하면 사실 인출 전략에 대한 부분들도 크게 어렵지 않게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